자, 은비 씨랑 그 뭐 워낙 친하기도 하고, 네, 화보 찍으면서 뭐 재밌었던 에피소드 없습니까?
네. 언니랑요?
네.
정말 오랜만에 이제 솔로를 하고 나서 시간이 몇 년 지나고
음. 같이 일한 거 아니에요? 네.
누군가랑 이렇게 같이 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한데 이런 화보 같은 건 원래 솔로도 혼자 찍잖아요.
네.
근데 이제 뭔가 누군가랑 함께 하는 것만으로도 행복한데 그게 또 은비 언니니까 더 행복한 거예요.
음. 어.
심지어 저희가 그룹 활동을 했을 때는 저희들이 붙은 적이 많이 없어요. 왜냐면 그 안에서 막 약간 그런 걸 보시나 봐요.
아.
비주얼로 또 잘 어울리는 뭐 이런 걸.
왜 둘이 잘 어울리는데?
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언니랑 붙은 적이 많이 없었어요.
네.
근데 이제 이렇게 하니까 이제 너무 행복한 거예요.
어. 어.
그래가지고 언니랑 계속 그냥 막 모르겠어요. 막 엄청 행복하게 촬영하는지 모르고 촬영을 했는데 촬영이 끝났다는 거예요.
음.
그래서
오, 야, 난 그냥 놀았는데.
네, 놀기만 했는데 그래가지고 너무 행복했어요.
예. 그러니까.
그냥.
네.
네.
그랬군요.
네.
네. 은비 씨도 응원 많이 해주셨고, 그죠?
네, 어제도 같이 있었어요.
네.